여러분의 인생을 분석해드립니다. 나만을 위한 육십 페이지 분량의 사주 전자책을 제작해드립니다. 깊이 있는 분석을 통해 나의 운명을 해석하고 인생의 방향을 제시해드려요. 오직 나만을 위한 맞춤형 사주를 통해 삶의 힌트를 찾아보세요. 프로필 링크를 통해 나만의 사주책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의가 필요한 날이에요. 구설수를 피하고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선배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불필요한 말과 농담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계획한 대로 자금이 움직이지 않는다면 휴식이 필요합니다. 한 발짝 물러나서 지금까지의 달려온 길을 돌아보세요. 과도한 투자는 스트레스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에는 적정한 때가 있습니다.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사랑은 언제나 적기를 기다리는 것이고 오늘 같은 날에는 특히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을 겁니다. 행운의 색은 연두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 어려움 없이 진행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한 장애물에 부딪혀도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작업이나 투자를 깔끔하게 마무리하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일을 동시에 추구하면 혼란만 가져올 수 있어요. 완료되지 않은 일을 두고 새로운 것에 집중하는 것은 위험하니까요. 애정운은 오늘은 전반적으로 애정을 키워나가는 데에 큰 어려움이 없고 작은 다툼 정도는 있겠지만 큰 문제는 없는 날입니다. 오히려 다툼 속에서 새로운 정이 싹트는 시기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사자의 포효와 같은 기운으로 가득한 날이에요. 자신감과 용기를 얻을 수 있는데 맡은 일에 대해 자신을 믿고 진행해보세요. 지원군의 도움과 함께 성공할 수 있어요. 금전운은 지금까지의 어려운 상황을 견디며 감수한 손해를 만회할 기회가 찾아올 거예요. 이전에는 포기하고 싶거나 힘들어했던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는 좋은 날이 될 거예요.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모습이 특히 사랑스럽게 보이는 날이에요. 상대방이 하는 한마디에도 감동을 받을 정도니 상황이 어떻든 상대방은 여전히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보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갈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그럭저럭 괜찮은 날이에요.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번갈아 들리지만 전반적으로는 이해할 만한 결과가 나올 거예요. 나쁜 소식에 너무 심드렁할 필요 없어요. 뒤이어 좋은 소식이 올 거니까요. 금전운은 경쟁 상황에서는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판단이 중요해요. 투자나 매매에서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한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흥분하지 않고 상황을 잘 판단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오늘은 감성적인 분위기가 높아서 서로의 감성을 잘 이해한다면 사랑에 대한 기대와 감정을 충분히 나눌 수 있는 날입니다. 자신과 상대방의 마음이 서로 통하면 더할 나위 없이 특별한 날이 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가만히 앉아 있어도 힘이 솟아나는 상쾌하고 쾌적한 날입니다. 아침부터 계획한 일들이 순조롭게 진행되어 당신에게 자신감을 불어넣는 날입니다. 금전운은 자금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습니다. 큰 운이 따르는 날이 아니므로 돈들 일들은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은 두 사람은 서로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계속해서 사랑할 것입니다. 또한 자신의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신의 노력이 사랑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당신이 편안한 환경에서 능률이 높아질 거예요. 불편한 마음을 가진다면 빨리 해소해야 하고 편안한 상태에서 업무를 처리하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재물이 당신을 찾아오는 길입니다. 예상치 못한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과도한 노력 없이도 손실보다는 이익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마음을 가볍게 유지하고 계획을 세우며 움직이면 큰 위험은 없을 것입니다. 애정운은 사랑하는 이와 함께 있는 순간은 특별히 부드럽고 아름다워요. 특별한 활동 없이도 서로 마주 앉아만 있어도 서로의 애정이 깊어지고 있어요. 하루가 끝날 때 행복에 가득 찰 거예요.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당신의 의견이 많은 사람들에게 동조를 얻고 있는 모습이군요. 자신의 소신을 잃지 않으면서도 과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주변 상황이 도움이 된다면 자신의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것도 좋아요. 금전운은 오늘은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하루로 충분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 수입 외에도 부가적인 수입이 생길 수 있는 시기이니 다른 투자나 매물 탐색도 고려해보세요. 애정운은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세요. 만약 영화를 좋아한다면 오페라를 혹은 야구장을 찾아보세요. 늘 같은 활동만 하는 것은 관계를 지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사랑도 이런 일상에 무게를 더할 수 있으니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큰 행운은 기대하기 어렵지만 친구나 가족으로부터 반가운 소식을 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 기다려온 좋은 소식이 들릴 가능성이 있으니 기대해보세요. 금전운은 오늘은 금전운이 좋은 편이에요. 주위에 긍정적인 돈의 흐름이 당신을 향해 오고 있습니다. 과도한 도박은 피하시고 대규모 투자나 무분별한 구매는 자제하세요. 안정적인 선택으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애정운은 상대방이 당신의 생각과 마음을 잘 이해하는 것은 서로에게 깊게 알아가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방의 감정에도 민감해져야 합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행운이 당신을 찾아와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는 때입니다. 지난 날의 걱정을 떨쳐버리고 어려움을 극복할 자신을 가지세요. 과거에 미뤄두었던 일들을 다시 시작하고 예상치 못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재물운이 좋은 날이에요. 행운이 함께하고 있어요. 투자나 매매 관련해서 유리한 조건으로 성사될 가능성이 있어요. 조언과 소신을 바탕으로 도전해보세요. 로또 번호도 과감히 선택해보세요. 애정운은 당사자들의 마음이 변하지 않았다면 주변의 소문에 연연할 필요는 없어요. 사랑은 당사자들 간의 감정이 중요하니까요. 주변의 조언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서로의 관계를 위해 조금의 노력을 기울이는 게 좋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전날의 피로를 잊게 할 만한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어요. 가정 내에서는 작은 불화가 생길 수도 있지만 그런 상황도 금방 해결될 거예요. 금전운은 별다른 수익이나 손해도 없는 평이한 날입니다.
왠지 모를 안정감과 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리해서 투자하거나 지출은 삼가야 할 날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사랑이 점점 깊어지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날이에요. 상대방의 한마디에도 기분이 바뀔 수 있고 상대방이 어떻게 당신을 볼까 하는 생각이 중요해질 수 있어요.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특별한 이유 없이도 기분이 상승할 거예요. 자신의 일에 만족하고 불만 없이 진행되는 날이에요. 일상을 벗어나기 위해 도전적인 일에 도전해보세요. 실외 활동이 더 많은 운을 가져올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일이 원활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날이에요. 그러나 성공은 단순히 행운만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노력과 태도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너무 많은 생각보다 마음의 솔직한 행동이 중요합니다. 당신을 진솔하게 보여주는 것이 사랑의 깊이를 느끼게 할 것입니다. 생각보다 마음을 따라 행동하면 더 깊은 애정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행운의 색은 초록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새로운 사건이 당신에게 유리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루는 바쁘겠지만 결국에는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거예요. 당신의 현실에 만족하는 대신 발전적인 미래를 위해 노력해야 해요. 금전운은 재정적으로 안정적인 시기예요. 자금 순환이 원활하게 돼서 지갑도 풍부해질 것 같고 심적으로도 안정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한 부가적인 수입도 기대할 수 있는 시기니 추가 수익에도 주목해보세요. 애정운은 새로운 경험을 통해 사랑을 찾아보세요. 기존의 장소나 일상에서는 어려울 수 있지만 새로운 취미나 장소에서 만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새로운 만남을 원하고 있다면 이런 변화가 필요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베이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